자, 요 문제는 킬러 노트에서 콕을 열어 문제입니다. 자, 쌤은 대개 콕을 열어 문제는 몰수를 안 바꾸고요. 문제에 주어져 있는 그대로 질량 데이터를 이용합니다. 왜? 우리는 머리 위에 올릴 줄 아니까. 자, 반응을 보니까 언제 끝났다? 요때가 반응의 아름다운 엔드점이다. 됐나? 그러면 A는 얼마야? 사 그램이었고 여기서 C가 얼마가 나왔어? 육 그램이 나왔다는 거는 반응식을 보니까 얘가 뭐라고 나왔냐면 A 더하기 B의 B가 반응을 해서 얘가 이씨가 되었을 때 요때 A가 사 그램이었는데 반응의 엔드점이었을 때가 얘가 육 그램이 되었다고 하는 거는 나머지가 얼마인 거야? 여기서 B가 이 그램이 돼야지만 어, 될, 그거 뭐 질량 보존을 쓸 수 있는 거지. 그대로 머리 위에 올릴게요. 왜? 분자량을 설정하기 위해서 하나의 A가 사니까 사. 얘는 모른다. 얘는 얼마야? 삼. 바로 얘를 가지고 데이터를 뽑아내겠다 이 말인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라 했냐 하면은 어 요거야. 팔 그램에 팔 그램을 집어넣었을 때 결과치가 주어져 있어. 항상 마지막 데이터에 주어지거든요. 그럼 따라 쓰면 되죠. 얼마를 집어넣었다. 여기 팔 그램에 여기도 팔 그램을 집어넣었더니 블랑블랑블랑블랑블랑블랑블랑. 근데 우리는 반응비를 알잖아. 사 대 이 대 육이니까 팔 대 얘는 사 그램 빠질 때 얘는 십이 그램이 증가가 되어서 얘는 없어지고 이게 몇 그램이 돼? 사 그램이 되고 얘가 십이 그램이 되기 때문에. 근데 문제는 뭐라 했어요? 그때 반응물의 몰수와 이거의 몰수와 야의 몰수비가 얼마다? 일 대 일이다. 같다는 거잖아. 그러면 야는 몰수를 구할 수 있는 게 분자량분의 십이 하면은 얼마 나와? 요게 사 몰 나온단 말이야. 근데 같다, 같다고 했기 때문에 야도 얼마 나와줘야 돼? 사 몰 나와줘야 되겠지. 그러면 사 몰이 사 그램이니까 일 몰은 일을 올라가겠지? 다음 마지막에 뭐 하면 되겠어? 질량 보존을 쓰게 되면은 사 더하기 B는 육, B에 얼마가 나온다? 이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겠지. 됐나요? 그러면 문제에서는 그때 일정량의 B 얼마에다가 이 그램 속에다가 한 번은 A를 삼 그램을 집어넣었을 때 밀도를 구해서 디 원이라고 하고 한 번은 A를 육 그램을 집어넣었을 때 밀도를 디 투라고 하는 그냥 노가다 문제인 거지요.
됐나? 한번 풀어볼게요. 같이 갈게요. 자, A 더하기 얼마 구했으니까네. 이비가 반응했을 때 이씨. 나는 머리 위에 얼마? 분자량이 사, 얘는 분자량이 일, 얘는 분자량이 삼이었고요. 똑같은 B 얼마 그램에다가 이 그램에다가 단위 뺄게요. 한 번에 밀도 디원을 구하기 위해서 일 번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삼 그램을 집어넣었을 때 하나 구하고 됐나? 사 대 일 대, 아, 사 대 이 대 육이니까 다 쓰는 게 누굴까? 마이너스 삼 그램, 마이너스 얼마? 일 점 오 그램, 얘는 플러스 사 점 오 그램. 그러면 없어지는 거고 얘가 얼마야? 영 점 오 그램, 얘가 사 점 오 그램에서 뭐를 끄집어낼 수 있어? 밀도 디원을 끄집어내게 되면 부피는 몰수 합, 질량은 더하면 돼. 영 점 오, 사 점 오니까 오 그램. 됐나? 그러면 누구만 체인지하면 끝나는 거지? 어, 얘만 몰수로 체인지하면은 몇 몰이야? 일분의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 몰. 야는요, 삼분의 사 점 오니까 일 점 오 몰. 몰수 합이 부피니까 이라고 두겠어. 이렇게. 요게 지금 디원이고요. 같은 원리로 똑같은 문제야. 뭐를 구하면 돼? 디투를 구하면 되겠지? 이게 바로 두 번째 과정이다. 그지? 그러면 얘는 얼마에다가 육 그램에다가 똑같이 이를 그램에 넣었단 말이야. 됐지? 그럼 뭐예요? 마이너스 육 하면 수 없네. 마이너스 사 그램, 마이너스 이 그램, 플러스 육 그램이니까 얘가 이 그램이 남고 얘가 없고 얘가 육 그램이 되겠네. 그러면 이걸로 또 뭐를 구하면 돼요? 디투를 구하게 되면은 질량은 이 그램, 육 그램, 팔 그램. 됐나? 나머지는 뭐예요? 몰수 합으로 구하면 되겠네. 사분의 이니까 몇 몰? 영 점 오 몰. 삼분의 육이니까 몇 몰? 이 몰. 정리하게 되면은 얼마 나온다? 이 점 오가 나와서 디원, 디투를 구할 수 있겠지. 따라서 마지막에는 뭐를 물었어? 디원분의. 자, 디원이 얼마? 이분의 오분의. 디투는 얼마 나왔어요? 이 점 오분의 얼마였어? 팔이었다. 그지? 나 이거 못 구하는데. 여러분들 답을 구해보세요. 바로 요노마가 디원분의 디투의 답이 되겠다 이 말인 거야. 되겠어?